민서군, 오늘 학습하신 내용을 퀴즈로 풀어볼 텐데요. 준비되셨나요?
네, 준비됐습니다.
첫 번째 문제입니다. 다음 중 선반 주축에 부착할 수 있는 부속장치가 아닌 것은 1번 도그, 2번 면판, 3번 센터드릴.
3번입니다.
맞았습니다. 정답은 3번입니다. 선반 주축에 부착할 수 있는 장치로는 도그, 면판, 회전판, 연동척, 단동척, 콜리척, 유압척 등이 있습니다. 다음 문제입니다. 다음 중 바이트는 선반의 어느 부위에 장착해야 하는가? 1번 심압대, 2번 공구대, 3번 선반베드.
2번입니다.
맞았습니다. 정답은 2번입니다. 드릴은 심압대에, 널린 공구와 바이트는 공구대에, 방진구는 선반베드에 장착할 수 있습니다.